네. 구월 십육일 밤 열두 시에 신촌에서 저희가 한번.
노래방 같은 데서는 어떻게 점수가 나오는지, 그리고 어, 노래 연습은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안재욱 형은요, 옛날에 제가 짝에서 봤을 때는요, 별로 그렇게 크, 크, 크게 뜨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참, 어떻게, 어떤 여자들이 그렇게 좋아하는지, 참, 갑자기 뜨길래 저도 무척 당황했습니다.
좀 야한 머리하고 반 가발 썼다고 들었어요.
그 드라마 상에서는 너무 멋있었는데요.
네. 네.
좀 너무 미화돼서 나온 건 아닌가.
아, 안재욱 씨는요, 이렇게 머리 스타일 진짜 따라하고 저의 우상이에요. 감사합니다.
라는 얘기를 봤는데요. 거기에서 최진실 씨가 뭐 키스를 많이 해서 되게 좋았다 그런 말을 봤거든요. 근데 진짜로 키스를 하셨는지.
드라마에서 최진실 씨하고 안재욱 씨하고 어, 좋아하는 사이로 나오는데 그 사이가 어떤 사이인지 또 진짜 발전할 여부가 있는지 아니면은 둘이 진짜로 무슨 사이인지 한번 알고 싶습니다.
아, 굉장히 간단한 얘기를 굉장히 오래 하시는 것 같아요.
저분은 무슨 카메라 앞에서 본인이 딱 서니까 너무 떠는 것 같은데 뜰 줄 몰랐는데 갑자기 떠서 내가 당황했다. 지가 왜 당황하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그, 본인도 연예계 데뷔해서 어, 난 뜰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까? 저분 궁금증을 좀 풀어줘야 돼요.
우선 뭐 이 자리를 통해서 떠서 죄송합니다.
네.
<laughs> 당황하셨다 그러니까. 글쎄 뭐 어떤 일이나 요만한 조그만 일을 할, 함에 있어서도 늘 자신감을 갖고 일을 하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제 스스로가 자신을 갖지 못하고 일을 시작하면 할 수도 없고, 대신 그 자신감이 이제 자만심으로 넘어가면 안 되는데, 이제 누구나 마찬가지잖아요.
음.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아, 제발 내가 하는 일이 좀 잘 됐으면, 그런 바람을 갖고 하는 거는 똑같은 거죠. 일반 생각하는 거는.
예. 자, 이번엔 최진실 씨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데, 키스씬 얘기가 참 많이 나오네. 좋았었어요?
안재욱 씨 같은 경우에는 어, 별로 많이 안 해봤대요. 전에 드라마나 그런 데서 키스, 키스씬을 많이 안 해봐서.
음. 실제로도요?
예, 그리고 그 드라마 들어가기 전에.
실제로도 많이,
드라마상에서.
아니에요.
아, 그럼.
근데 연애를 안 해봤대요.
어.
그래서 잘 못해요, 정말로.
음.
어, 그럼 최진실 씨는?
아니, 그래서 어떻게 지도를 했어요?
그래서.
네.
해라. 부담 갖지 말고.
해라, 해라. 네.
괜찮다. 해라.
괜찮다, 그래.
그랬더니 처음에는 한 다섯 번 정도 엔지를 냈나 봐요. 그래서
잠깐, 의도적은 아니었었죠?
아, 그때는 뭐 의도적이고 뭐 할 겨를이 없는 상황이에요, 정말로.
네. 자, 얘기 이어집니다.
그냥 정신이 없었어요.
네, 해라.
네.
네, 그래서 제가 별은 내 가슴에서 보여주는 거는 다 좋게 이쁘게 보여줬지만은 막상 촬영을 할 때는 제가 여자인 제가 더 두 남자를 <laughs> 상대로 적극적으로 많이 했어요.
최진실 씨는 안재욱 씨한테 어떤 점이 그렇게 서운했었어요? 그, 함께 촬영하면서. 제가 좀 안 보이게 해드릴게요.
정말 막 진짜 치사한 게요. 외모는 그렇게 안 생겼는데 먹는 것 같고 좀 이렇게 <laughs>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네. 네.
연희하고 민희하고 햄버거 먹으면서 대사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때 저희 소품팀에서 실수를 했는지 하나는 비싼 거를 사고 하나는 싼 거를 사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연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비싼 거를 가졌어요. 그래서 리허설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갑자기 얼굴 표정이 심각해지면서 바꿔! 이러더라고요. 바꿔 먹재요. 근데 저는 원래 빵을 잘 안 좋아해서 몰랐어요, 그거를.
예.
그래서 그걸 바꿔 먹어. 그래서 이제 연기를 하다 보니까 빵이 저쪽은 두꺼운데 나는 되게 얇은 거예요. 나중에 물어보니까 스태프 중에 한 분이 와갖고 저 빵이 더 맛있는 건데 왜 바꿔 먹었냐.
네.
그래서 안재욱 씨가 바꿔 먹자 그랬더니 어 언니 안재욱 씨는 왜 먹는 거 갖고 그렇게 치사하게 그 와중에 바꿔 먹냐고. 근데 정말로 섭섭하더라고요, 그게.
지금 햄버거는 뭐 화면을 보셨다시피 이제 드라마 촬영 때문에 그랬다고 치고,
네.
<laughs>
연기할 때 뭐 저런 부분에 섭섭하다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정말로 개인적으로 있을 때 먹는 거 갖고 나오면 정말 눈물 이렇게 찔끔 나올 때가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더군다나 한국도 아니고 이태리에서, 이태리에 우리 이제 그 밀라노 촬영을 하러 갔었거든요.
있었어요? 네.
근데 밀라노 이제 외국을 오래 출장을 가니까 이제 스태프들이나 또 최진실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집에서 먹, 음식을 이렇게 박스에다 싸가지고 가셨다고요. 라면 같은 거를, 컵라면을. 그랬는데 저는 이제 안 싸가지고 갔거든요. 저는 원래 아무데나 가도 이렇게 잘 먹고 그러기 때문에 안 싸갔는데, 갑자기 저희 그 같이 이제 저희 매니저가 최진실 씨 매니저 같으니까 남자분이니까 저랑 같이 방을 쓰다가 저기 뭐 사발면 하나 먹을래? 그래서 어 있어? 그랬더니 최진실 방에 있잖아. 그래서 어 그럼 하나만 갖다 줘. 이제 그랬어요.
어.
그래서 옆방에 이제 가서 사발면을 가지고 가는데 갑자기 소리가 꽥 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사발면 그만 가져가! 저는 처음 먹는데, 그 라면 한 번 처음 먹는 건데 얼마나 크면 옆방에서 소리가 나갖고 갖고 정말 이걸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눈물을 흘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먹었어요.
아니 그게 어머
그러니까 예, 아, 먹긴 먹었죠.
아
먹긴 먹는데.
네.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네. 네.